안녕하세요. 구본교 의수족 연구센터입니다. 저희는 맞춤의족 업체이며 아프지 않은 가장 편안한 의족, 차별화된 의족 장인이 만드는 상표등록 브랜드 의족입니다. 의족 전문가인 구본교 직접 제작이며 유튜브에 구본교 의족 검색해보시면 영상으로 확인이 가능합니다. 전국 출장 및 방문 예약도 가능합니다. 의족 제작에 사용되는 저희 콰트로 무릎은 사용자에게 제약 없이 자유롭게 생활이 가능하도록 설계가 되었습니다. 혁신적인 HART 컨트롤 테크놀로지는 사용자만의 보행 패턴을 포착하여 맞춤형 기능을 제공하는 최초의 인공지능 무릎입니다. 스물 가지 사용자 모드와 원격 데이터 관리, 계단 경사로 및 착성에 대한 독립적인 저항을 제공하는 콰트로는 인공지능 무릎의 기능을 한층 더 끌어올렸습니다. 의자 앉기, 장애물 극복, 자전거 타기, 골프치기, 굴곡 잠금, 방수 지원, 효율적인 배터리, 전용 어플리케이션 지원이 가능합니다. 구본교의 수족연구센터를 찾아주세요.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구본교의 수족연구센터였습니다.